자, 토익스피킹 파트 쓰리와 그리고 파트 식스에서 정말 너무 많이 쓰는 표현이 있어요. When I 뭐뭐일 때 라는 표현인데 우리 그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기본 형태. 내가 너를 만났을 때 뭐죠? When I meet you가 돼요. 그럼 줄이면 when meeting you. 이거 보죠? 다시 보세요. When I meet you 줄이면 when meeting you. 아, 줄여서 쓴 거네요. 축약이에요. 자, 예문 보실게요. When I eat 줄이면 when eating. 한 번 더. When I eat, when eating. 좋아요. 음, 공부할 때 when I study, when studying. 한 번 더 시작. When I study, when studying. 좋아요. 자, 이번에 비 올 때 when it is raining 줄이면 when raining. 한 번 더. When it is raining 줄이면 자막 보시고 when raining. 눈 올 때 뭐죠? When it, it is snowing 줄이면 when snowing이 됩니다. 다시 시작. When it is snowing 줄이면 when snowing. 조금 더 길게. 내가 여행 가면 when I go on a trip 줄이면 when going on a trip. 한 번 더 when I go 시작. When I go on a trip 줄이면 when going on a trip 이렇게 되는데 선생님 어떤 법칙이 있는 건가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줄여서 쓰는 것은 내가 말할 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줄여서 쓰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회화에서는 흔히 줄여서도 많이 쓰는데 안 줄여도 전혀 문제 없어요. 줄여도 되고 안 줄여도 되고. 그치만 줄여서 쓰게 된다면 무엇이 줄어든 건지는 알고 써야 되겠죠. 자, 오늘 연습해본 방법을 토대로 영작이 중요시되는 토익스피킹 파트 식스 공부 방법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, 해설지를 전부 외우기가 아닌 문장 단위로 추려서 반복 외우기 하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영어 기초가 없으실수록 해설지를 외우는 방향으로 가고 토익 기초 및 회화 실력이 있으신 분들은 해설지를 참고하되 내 영작 반, 해설지 반을 섞어서 공부하시면서 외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때 영작 부분을 선생님께 검사 받으시면 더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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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 수 있겠죠? 이런 문제 유형은 미리 공부를 해놓으면 한번 어려웠다 싶은 문제는 자주 나오게 되니까 시험 대비에 아주 도움이 되겠죠? 자, 동영상 강의를 보시면서 손으로 쓰시기보다는 언제든지 돌려볼 수 있으니까 speaking 같이 해주세요. 문제가 무엇이었을까요? 함께 봅시다. What are some disadvantages of buying a house or an apartment? 집이나 아파트를 사는 단점은 무엇인가? 이렇게 물어봤는데 선생님 시험장에서 눈을 비빌 뻔했어요. 어?
어떻게 이런 걸 물어볼 수가 있지? 자, 아시는 것처럼 우리는 언제나 한 번쯤 나는 어떤 집을 사고 나는 어느 동네에 살고 집을 어떻게 꾸며야지, 나는 결혼을 어떻게 해야지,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. 그런데 집을 사는 단점을 물어보다니 선생님도 깜짝 놀랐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문제는 아마도 누구나 다 영어를 떠나 아, 난 정말 한국말로도 할 말이 없다 이런 문제인데 그래서 준비해야 되겠죠. 자, 그럼 먼저 아이디어 연습해 보도록 하죠. 자, 이 문제에 대해서 선생님도 시험이 끝나고 나서 생각을 해봤어요. 어떤 아이디어가 좋을까? 자, 생각을 해봤는데 언제나 아이디어는 있습니다. 다만 바로 생각이 안 나는 거죠. 첫 번째, 거처를 바꾸고 새로운 환경에서 살 수가 없다. 맞아요. 집을 한번 구매하게 되면은 쉽게 바꿀 수가 없죠. It is hard to find a new place and live in a completely new environment. 맞아요. 대출을 받아야 된다. 어, 대출 생소해요. We have to get a mortgage. Mortgage. 좋아요. 나쁜 이웃을 만나도 떠날 수가 없다. 이웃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내 집을 매매할 순 없죠. 맞아요. If, even if my neighbor is crazy, you can't move out of an apartment. 이사를 나올 수가 없다. 마지막으로 경제가 만약 나빠지면 집 가격이 하락할 수 있다 라는 의견인데 If the economy gets worse, the property value will decrease. 내려갈 수 있다. 이렇게요. 자,